내 노래 한 번 더 하고 노래 한 곡만 더 할게. 네, 저는 아는 노래가 많이 없어. 그래서 진시몬이가 부른 거죠. 보약 같은 친구. 그거 하나만 더 할게. 오케이? 알았냐? 할까? 해라 이 새끼야, 해 그냥. 너 보약 같은 친구 노래 할까? 이쪽도 보약 같은 친구 노래 할까? 쫄았냐? <laughs> 자, 박수 치면서 운동하면서 한 곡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약 같은 친구, 항상 여러분의 주위에, 항상 여러분의 집에 항상 보약 같은 친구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차렷 차렷하고 박수 치면서 갑니다. 시작자자. 박수 안 쳐? 내 여쭈게 박수 쳐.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사랑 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좋아. 박수 안 쳐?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게 별거인가. 언제 갈지 모르는 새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사려 경례. 누가 박수 안 치냐? <laughs> 그래. 뭐 이런 걸 다 주고 이따가 하자 나오면 하자나 줘. 그래. 하자도 나오면 줄 거야. 하자는 2만 원 주고 나는 10,000원 주지. <laughs> 그래야. 아이고 이렇게 나와서 10,000원이면 어떻고 1,000원이면 어때요? 그냥 박수 쳐준 것만 해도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렇지. 그리고 자 우리 너네들은 계속 앵콜하고 이거는 저 언니가 10,000원 준 거니까는 뭐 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요건 아저씨가 쓰고 아까 받은 것 중에서 하나 줄게. 야, 이거 너무 큰 돈이 나왔다. 네가 제일 형이지? 여기에 네가 요거 10,000원어치 맛있는 거 사다 얘들아 같이 놀아 먹어. 알았지? 우리가 뭐야, 각설이가 깨우칠 각자의 말씀설 옮길 이자알서. 그래서 이 동네 저 동네 다니면서 좋은 말을 옮기고 다닌다. 애들한테 좋은 모습을 보니까요. 이 새끼 평생 기억을 할 거 아니에요. 그쵸? 다른 데 가서 애들한테 이거 주는 거 봤어? 지들 매일 돈만 받아 처먹으려고 그러지? 맞아 안 맞아? 품바란 거는 입 방기 입 장단. 품바에 뭐냐면 품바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 사랑, 나눔. 내가 이렇게 얻어먹었으니까 애들한테 나눠줘도 된다. 내가 이렇게 나눠주잖아? 그러면 아 저기는 각설이는 싸가지가 있는 새끼라 물건 팔면 잘 팔리거든. <laughs> 이게 낚시 밑밥이라 이 말이야. 너희들은 이제 다 고기만 물청이만 하고 있으면 돼. 알았냐? 그때 오냐 이 새끼야 해. 알았냐?
자, 원래는 한강수가 나와서 노래를 세 곡 하려고 했는데 똥 싸고 온 바람에 한강수는 뒤로 밀렸어. <laughs> 누가 나와? 고하자 바로 나옵니다. 고하자. 대신 우리 아까 어린이들이 있는데 약속을 했어. 난타 세 곡짜리. 그치? 버스 안에서 티얼스 가라 가라. 요 세 곡을 치기로 했네. 요걸 치고 고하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되죠? 네. 오늘은 준비해. 그렇지. 그럼 다른 거 없어. 내가 원래는요 여기 올라가가지고 뭐 하려 했냐면은 내가 짝짓기 쇼를 하려고 그랬어. 근데 애들이 있어가지고 못 하는 거야. 어? 얘기 안 한다고? 아, 이네들이 얘기 안 하고 안 이런다고 하는데 짝짓기 쇼를 하라 그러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난 타기 전에. 그러면 물어볼게. 대신 니네들이 도와줘야 돼. 아저씨가 쇼를 하려면은 아저씨가 대가리 수그러 그러면 탁 이렇게 수그러야 돼. 봐봐요. 그리고 아저씨가 대가리 들어가면 그때 들면 돼. 연습 한번 해보자. 잘하면 너희도 10,000원 또 줄게 내가. 알았지? 일단 10,000원 받으니까 10,000원씩 내가 3만 원 더 얻어도 줄게. 잘해야 돼. 아저씨 자 짝짓기 쇼한다. 대가리 수릇 대가리 들릇. 됐어 됐어. 아 씨부랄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laughs> 어? 그러면 여러분이 하라 그러면 박수 한번 쳐줘. 아니요, 내가 이 쇼를 한번 했다가 막 유튜브에 올라가가지고 깡통 새끼 뭐 저질이다 막 엄청 나를 씹더라고. 이제 뭐냐면은 짝짓기 쇼냐 뭐냐면 일단 대가리 눌러놓고 진하게 할 거거든. 이제 뭐냐면 나이별로 행동이 틀려. 20대는 둥지를 틀어놓고 너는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앞으로 아까 뒤로 아까 서다 거고. 30대 아니 그걸 아니 지금은 아니 지금은 괜찮아. 지금은 이따가. 아니 지금은 괜찮아. 지금은 약하게 하니까. 근데 30대는 뭐냐면 편성앱에 찬찬찬 이거 찬찬아 찬찬찬찬찬 짠. 그거 이제 40대는 누구 노래냐면 송대관이 네 박자였거든. 이거는 이제 쿵짝 쿵짝 진하게 하거든. 저거 대가리 눌러놓고. 그럼 이제 50대는 뭐냐면 울어라 열풍아 이거 못 견디게 괴로. 60대는 뭐냐면 가는 세월 이거지. 가는 세월. 70대까지 하는데 대가리 눌러놓고 한번 할까? 아니 또 유튜브에 올리려고? 안 올린다. 박수 한번 쳐줘 한번. 대신 혹시라도 이쪽에 애들이 쳐다볼지 모르니까 내가 이쪽 보고 할게. 어? 그리고 우리 어린이들 있잖아. 엄마들이 있으면 머리 다 눌러. 그럼 대신 내가 다 여섯 하나씩 나눠줄게. 우리 어린이들 다 준비됐지? 어? <laughs> 저기 있잖아요. 제일 사장님 사모님 있어 보여요. 저기도 애기들이 잘하려면 10,000원이 필요하거든. 사장님 10,000원만 빌려줘. 내가 갚을게. 내가 금방 갚을게. 알았지? 다른 사람은 안 빌려줄 것 같고 사장님이 빌려줄 것 같아. 자, 너도 좀 이따 빌려서 줄게. 기다려. 잘 하고 있어. 아니 형 네가 10,000원 빌려주면 만 되겠다. 이게. 5만 원짜리 줘. 내가 바꿔줄게. 야 이거 5만 원짜리 바꿔줘. <laughs> 내가 저 형 주머니 5만 원 있는 거 봤거든. 자 4만 원 받고 여기 자 10,000원 자. 그렇지. 그렇지. 박수 한번 쳐줘 그냥. 아 이거. 형 내가 우선 들고 있을게. 형 잊어먹을지 모르니까. 아, 알았어 알았어. 안 가져갈게. 내가 눌러놓게. 눌러놓게. 절대 안 가져가. 절대 안 가져가. 자, 여러분은 원래 이 쇼를 안 합니다. 우리 어린이들은 부모님이 옆에 부모님이 단속해주고, 아니 얘들아 아저씨가 할 때 해. 대가리 수그러 그러면 그때 수그러. 그거 아저씨가 들어 할 때까지 들면 안 돼. 이쪽 어린이도 해. 알았지? 응. 자,
야, 10,000원 줬다.
너희들은 얼른 지나가. <laughs> 뭘 거기서 쳐다보고 있어.
양파는 줘야지 수구리지.
아까 10,000원 줘야 돼? 야 받아 받아. <laughs> 야 앉아 형 앉아. 어차피 형 줄 거 여기 애들 2명 있는데 2만 원 줘볼지. <laughs> 아 그래도 몰라. <laughs> 또 골라서 주네 그것도. 아 알았어 알았어. 하긴 뭐 얼마나 속 쓰리겠어 지금. 형순이 너는 죽겠지 지금. <laughs> 네, 자 갑니다. 여러분은 음악 한번 큐 한번 해주세요. 자 출발합니다. 20대 동지 음악 큐. 자 우리 어린이 다같이 대가리 스그렉. 아직 들면 안 돼. 기다려. 좀만 더 기다려. 야 한 번만 더. 대가리 들어. 형 헷갈려. 앉아있어요. 이 씨발 어떤 새끼가 거진지 모르잖아. 자, 이쪽 어린이가 하는가 안 하는가 보고 이쪽 보고 해야 돼. 30대는 좀 부드럽습니다. 그래, 가자, 그렇지. 2만 원 남았네? 2만 원 있어, 2만 원. 예, 예. 차비는 없는, 있을란가 모르겠네. 걱정 안 해도 돼. 50만 원 갖고 왔단다, 하자야. 50만 원 갖고 왔대. 이거 쫙! 전현이 이름이 별명이 빨대요.
자, 어디까지 갔어? 빨리빨리 가야 돼. 이건 뭐야? 이건 그냥 나 주는 거야? 아, 나보다 더 집구석 어려워 보이는데 주네.
다 줘야 된대.
아, 거놔야 돼. 돈도 지가 관리하네, 씨부랄 이거. 오늘 골치 아픈 새끼 하나 만났네 이거. <laughs> 자, 야, 형, 자, 시간 끌지 마. 빨리 넘어가야 돼. 왜냐면 쇼가 지금 70대까지 가고 고하다 나와야 돼. 형, 네가 자꾸 갠생 끼면 씨부라 시간 안 나 말이야. 알았지? 자, 30대 편승엽의 찬, 찬, 찬 음악 안 하냐? 하지 말까? 다시 이번에 목소리 큐가 지금 안 한다. 해, 너희들도 지랄하고. <laughs> 뒷구멍인 사람 아니냐? 너희들만 음악. 에이, 자, 30대 편승엽의 찬, 찬, 찬 음악 큐! 숨 돌리고 대가리 스릇! 기다려. 아직 멀었어 아직. 이건 금방 끝나. 마지막이 중요해 이거. 대가리 들면 안 돼, 이 새끼. 가만히 있어 아직. 찬, 찬, 찬 대가리 들으. 자, 시간 관계상 40대 통과, 50대 넘어갑니다. 자, 50대는 울어라 열풍아. 근데 50대는 주둥아리를 말까 말이 많어. 자, 바로 가게. 50대 울어라 열풍아 음악 큐! 우리 어린이들 고마워요. 자, 우리 착한 어린이들 다 같이 대가리 스르! 50대는 이제 부드러워 이거. 너 자꾸 대가리 들었다 놨다 하지 마라. 가만히 있어. 50대는 말을 해 이제. 영숙이 아버지, 하늘이 시커머니 비가 올란가 비요. 영숙이 아버지, 내일 애새끼 등록금 줘야 되는데. 대가리 들었. 자, 애들이 너네 엿 먹을래? 누룽지 먹을래? 누룽지. 11월 원가가 이게 더 비싼데. 엿은 하나에 팔면 3,000원 팔면 원가가 250원이고, 씨발 이거 3,000원 팔면 원가가 1,000원인데. 아, 나 머리 아프네 이것들요. 자, 아, 갈등 이제 물건값은 이거 형 제하고.
아, 물건값은 줘야지. 그렇지.
은행 제일 해놨다.
가자 이제. 그거 형 가지마. 차 밀려. 카드를 나를 줘. 비밀번호하고. 응. 자, 마지막 하나만 더 할게. 응. 누나도 대가리 쓰고 여기 뭐 요거는 70대가 가장 힘들어. 아, 대가리 쓰게 해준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자, 누나도 한번 해봐. 연습 삼아 해봐. 자, 큰 어른이 대가리 쓰고. 형, 저기도 어린이를 줘야겠네, 10,000원.
야, 이씨.
오늘 각설이를 웃기는 새끼가 왔네. <laughs> 뒤에 재밌지? <laughs> 물건 안 팔려도 재밌지? 씨부랄 물건을 팔아야 될 건데 큰일 났네 이거. 전부 다 웃기기만 하고 물건은 안 팔릴 것 같고.
아, 예스 나도 50만 원 끝.
아도 50만 원 신경 쓰지 마.
50원 생기지 마.
야, 전화번호하고 사진 찍어놔.
과장 빨리 돌리라.
고하자 빨리 나오라 하라고? 알았다. 자, 마지막 70대 하나만 더 할게. 자, 음악 한번 큐 한번 해주세요. 우리 어린이들 마지막이다. 한 번만 더 부탁할게. 네. 자, 마지막 70대 조용필의 하루백년 음악 큐! 얘들아 고맙다. 자, 한 번만 더 부탁할게. 절대 대가리 들어서는 안 된다. 아저씨가 들어갈 때까지. 자, 대가리 수릇! 나를 봐 씨부랄. 나를 힘들게 하고 있잖아. 나는 안 보고 씨발 저기만 쳐다보겠냐고. 대가리 들었! 박수 한번 쳐줘요. 박수 한번. 예. 잠시나마 한번 웃었죠? 예. 그거 너네들 돈 많이 벌었지? 이따가 다른 거 가져가지 말고 저기서 칫솔이나 막 물건 그런 거 사갖고 가. 자, 북장구 난타 세 곡짜리 이제 한번 난타 빼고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는 저 새끼들 돈 쓰고 가야 되는데 씨발아 그냥 가네 이거. 머리 아프네 이거. 아지. 아. 예. 형 나 마음 아파 죽겠다. 내가 저것들 10,000원 여기다 쓸 줄 알았거든. 됐나? 그러면 형이 5만 원만 줘라. 돈 가지러 가나? 전화해야 되나?